그런 극복하기 위해서 그러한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 이제 이곤 회장이 내가 이제 좀 써먹써먹해도 꼭 연락을 해서 나오라고 해가지고 나오게 나 주의도 왔지.
성민이가 중2 때 왔는가? 아, 그랬어?
그랬지만은
이병수 대장이야.
아, 나는 소위 때 온 줄 알았지.
예.
응?
근데 이병수 대장이 하는 바람에 좀 많이 알게 됐고 하게 되는데 아무튼 근데 정신은 내가 이제 전역을 하고 사회에 나와서도 안 되면 되게라는 그 특전을 가지고 어떤 일인가 해서 참 성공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나는 특전사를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지금까지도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내가 원서 쓸 때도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런 걸 항상 써가지고 지금까지 모토로 왔습니다. 그래서 특전사 자랑스럽게 생각하는데 바쁘다 보니까 많이 못 나왔어 그동안. 그래서 이제 약간 여유가 돼서 앞으로 나오게 됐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28기 총동기가 3기로 됐는데 가장 큰 그 도움은 특전 동지회라는 그러한 그 울타리가 그때도 보니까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것 같고 그 힘을 가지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도 그동안 못했던 거 앞으로 특전 동지회에 더욱더 열심히 하고 28기에 대해서 더욱더 희생 봉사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앞으로는 우리는 하나, 함께 울고 함께 웃는 28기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야!
야요!
아, 멋있다.
야.
멋있다.
야. 야, 오늘 삼공수가 너무 많이 왔어. 어? 삼공수가 지금 6명 왔어, 6명. 어?
이 차는 내가 사줘야 되는데 이렇게 말 한마디 하면 뭐 사야 되는 거 아닐까? 이 차는 제가 사겠습니다.
아니 저 향후 회장님 이름을 또 까먹었어.
네. 강성민.
성민이.
강성한 민족을 만드는 사람으로 의미로 태어났습니다.
강성한 민족, 강성한 민족.
강성한 민족.
이야, 강성한 민족. 어?
협회 때 우리 저 3여단 대문을 잘 지켰다 진짜.
강성민이야. 이야. 저 좌청룡 우백호가 옆에 있네. 어?
아, 진짜.
그럼 김기욱을 모르는구나.
너무 잘 모른다니까.
어.
근데, 그치. 그 여자, 우리 시도 몰라.
아, 중이 마치고 왔으면은 우리가 전역했을 때고.
아니, 전역은 안 했는데, 이제 잘 몰라.
아.
흩어져가지고.
그럼 이병 소대장만 전담 보직으로 한 거야?
아니, 중대장도 했지.
중대장도 하고.
이 아까 상영이 얘기하던 얘기를 스토리를 더 붙이면 3여단이 태권도를 국군의 날 행사를 시범을 하다 보니 우리 동기들하고 공수교육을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3여단은 다 몰라.
407기야, 407기.
1차적으로. 그 다음에 3여단에 온 전체 28기가 공수교육에 갔는데 여기서 13대다가 빠졌다는 얘기야, 얘
어? 그지? <laughs> 우리는 399기고.
또 빠져.
얘기는. 어?
거기서 또 빠져.
그래서 또 기수가 또 뒤로 밀렸어.
개기다 그런 거야? 개기다가?
어?
왜 그러냐면
어? 어? 또 후배가 됐어. 어?
이 그런
어?
우리가 399차인데
사건을 끄집어내.
네.
400차겠네.
아니, 우리? 아니야.
404차.
뭐?
404차.
아니야, 니는 저 뒤에야.
네. 우리는
나는 더 늦게 가갖고 417차야.
417차.
안 하고 마스터나 뭐 아니면 뭐 다른 특전군이나 이런 기술을 얘기해. 165차 이런 거.
저희는 91년 4월 1일 날 진급할 때 진급 신고를 여단에서 못하고 저기 특전 저기 뭐 예능 대회하면서 하더라고.
예. 어.
우리 저기들은 28기들은 여기서 같이 진급 신고를 해야 되는데 도망가는 바람에 다시 진급 못하고.
맞아, 특전사에 교육단에서 장교가 퇴교, 무단 탈영 퇴교는 처음이었어.
아니야, 그게 시범 케이스가 걸린 거고 원래는 외박.
우리가 최초라더라, 최초로.